좀 설정을 많이들 하는데 두 분은 전혀 하지 않는다.
근데 난 이런 SNS가 좀 문제 있다고 생각해요.
왜 그렇습니까? 갑자기 지금 시사 토론으로 바뀌었는데요. 예,
저도 준비됐습니다.
아니,
준비됐습니까?
예.
예, 문제가 있다는 쪽에 의견 한번.
이 SNS는 말입니다.
예, 예, 30초 드립니다.
사진을 찍으면 너무 자기의 좋은 모습만 보여줘요.
예, 예. 예, 예.
자기가 기분이 안 좋거나 뭐 이런 것보다 항상 예쁜 모습, 행복한 모습 그런 것만 봐라. 그래서 그 사람이 항상 행복한 줄 알아.
아, 좋습니다.
그건 뭐, 예.
이제, 의견 있습니까? 예, 의견 30초 동안 해주셨는데, 반론 있으십니까, 우리 유아인 씨?
항상 의문을 품어야 되지 뭐 이건 나쁜 거다 좋은 거다로 결정 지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과연 어떻게 해야 돼? 자, 좋습니다. 우리 김주혁 씨 반론 없으시면 여기서 <laughs> 마무리를 예, 집에서.
이쯤에서 끝내는 게 낫겠습니다.
예, 두 분 같이 점심 드시러 가시는 걸로 하고요.
죄송합니다, 선배님.